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는 성장기 어린이를 위한 제품으로 매나테크에서 새롭게 출시된 멀티키즈, 메가키즈 제품입니다. 여러분, 성장이 활발한 시기에는 신체적 활동이 매우 왕성하여 빠른 성장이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학동기의 고학년 시기에는 성장 속도가 각자 다르게 됩니다. 이때에는 성장 속도가 불규칙하기 때문에 빠르게 성장할 때는 식욕이 증가하여 많이 먹게 되고 정체 상태일 때는 식욕이 떨어져 적게 먹는 특징이 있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들은 영양 섭취에 있어 다양한 문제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영양 불균형 및 아침 결식 문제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의하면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십일 점 칠 퍼센트가 영양 불균형을 겪고 있고 구 점 칠 퍼센트는 아침 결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의 경우에는 영양 섭취 부족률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에너지 및 지방 과잉률이 삼 점 사 퍼센트로 영양 불균형이 나타났고, 특히 청소년은 칼슘 섭취가 권장 섭취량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크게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아침 결식률도 이십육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 식습관이 좋지 않고 가공식품 과다 섭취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과체중아 문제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성인뿐만 아니라 어린이 및 청소년의 비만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체격은 커지고 있는 반면 영양 불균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과체중아 원인은 생활 패턴의 서구화 등으로 인하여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음료의 섭취 비율이 증가하면서 비만의 주된 위험 요인인 동물성 지방 및 단순당 섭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티비 시청 시간, 컴퓨터 사용, 스마트폰 사용량이 늘고 있는데 사용 시간이 많은 어린이가 체질량 지수, 피하 지방 두께, 허리 둘레 등이 모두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 비만은 성인과 달리 지방세포의 크기가 커지는 것은 물론 세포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 체중 감량을 하여도 존재하고 있는 지방세포로 인해 요요 현상이 오기 쉽고 비만 어린이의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성인 비만으로 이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패스트푸드 과잉 섭취 문제입니다. 패스트푸드는 간편성으로 인해 섭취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패스트푸드는 영양학적으로는 정크푸드로 열량만 높고 영양소와 비타민, 무기질은 적은 음식입니다. 패스트푸드는 고열량, 고지방, 고나트륨 식품으로 비만, 고혈압 및 만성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패스트푸드를 선호하는 어린이가 단맛을 더 선호하고 식사가 불규칙적이며 편식이 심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당분 및 나트륨 섭취 증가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어린이들은 당류 섭취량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섭취량과 비교하여 나트륨과 당류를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성장기 어린이의 전반적인 식습관 문제를 확인해보면 열량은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는 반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지 못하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외식, 패스트푸드 섭취와 같은 고열량 식품 섭취와 결식, 편식 등으로 인하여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장기 어린이의 건강 관리를 위한 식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림으로 보시는 식품 구성 자전거는 우리나라의 식사 모형입니다. 식품군마다 주요 영양소가 다르므로 매일 식사에 유지 당류를 제외한 다섯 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필요한 만큼 먹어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알맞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동 청소년기에는 많은 영양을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일생 중 가장 많은 영양을 요구하기도 하는 시기인데요. 칼로리는 낮지만 영양이 풍부한 식품으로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같은 재료의 음식이어도 감자 볶음과 감자 튀김의 열량을 비교해보면 영양소는 같지만 열량은 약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공식품을 섭취할 때 영양성분 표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품 뒷면에 영양 정보를 확인하면 지방 함량은 낮게 나트륨과 당류 함량이 낮은 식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균형 잡힌 영양 보충은 왜 중요한 것일까요? 어린이는 성장을 하면서 골격 형성이 뚜렷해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또한 신체 활동이 활발한 시기로 제이의 급성장기인 청소년기를 준비하는 단계이고 성인 건강의 기초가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린이들의 영양 상태는 일생 동안의 신체와 정서 발달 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좋은 식습관을 형성하여 충분한 영양을 섭취한 아동은 지적, 신체적 측면에서 잠재 가능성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으며 여러 질병에 대한 면역력도 강화됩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아동의 성장, 발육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영양의 공급과 바른 식습관의 형성이 필요합니다. 성장기 자녀를 두신 부모들이라면 아이에게 적절한 영양이 잘 보충되고 있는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둔 부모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성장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맛으로 출시된 매나테크의 멀티키즈와 메가키즈를 소개해드립니다. 멀티키즈는 성장기에 필요한 열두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된 멀티비타민 제품이고, 메가키즈는 성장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쓰리 제품입니다. 멀티키즈는 성장에 필요한 열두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골고루 균형적으로 함유되었습니다. 하루에 총 세 정을 섭취하시면 되는데요. 일 회 일 정 섭취하시면 됩니다. 멀티키즈에 함유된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면 성장기 어린이는 뼈와 골격이 급성장하는 시기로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는 비타민 D가 결핍되기 쉬운 시기인데요. 비타민 D는 면역력을 높이고 칼슘의 흡수를 증가시켜 뼈의 성장을 돕습니다. 이 시기에는 뼈가 급격하게 자라는 만큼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주로 햇빛의 자외선에 의해 피부에서 생성되는데요. 햇빛에 노출되는 시간이 적어 의외로 비타민 D 결핍 상태인 어린이가 많습니다. 어린이들은 학업 스트레스와 인스턴트 음식 섭취로 인하여 영양 불균형이 되기 쉽습니다. 비타민 B군은 어느 한 가지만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복합제로 다양한 종류를 섭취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비타민 B는 체내 에너지 생성 및 기능 조절에 커다란 역할을 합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급성장기로 에너지 요구량이 증가하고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비타민 B의 섭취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E와 비타민 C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로 세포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비타민 C는 비타민 E가 체내에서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비타민 E의 절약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비타민 E와 비타민 C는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연은 우리 몸의 주요 대사 기능에 관여하며 성장, 발달, 면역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아연은 선천성 면역과 후천성 면역을 매개하는 세포의 정상적인 발달과 기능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아연은 감기의 원인이 되는 코감기 바이러스의 복제를 저해하는 반면 면역세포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아연이 결핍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 면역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매나테크의 멀티키즈는 성장기 어린이에게 필요한 열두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골고루 균형적으로 함유하고 있고 효모 유래 비타민으로 배합되어 섭취하는 어린이들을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단맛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자극적이지 않은 단맛을 위해서 자일리톨로 배합하여 상콤달콤한 블루베리 맛의 비타민제를 맛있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외에 부원료로 초유 단백 분말, elderflower, 그리고 매나테크만의 식물 유래 다당류 복합물인 알로에베라와 아라비노갈락탄이 함유되었습니다. 매나테크의 멀티키즈로 성장기 어린이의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해주세요. 지방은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뉩니다. 상온에서 고체인 형태를 포화지방, 상온에서 액체 상태인 지방을 불포화지방산이라고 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불포화지방산으로 필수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지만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아 식품으로 반드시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은 생선, 아보카도, 아몬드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체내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전환되어 면역작용이나 다양한 화학적 메신저로 작용하고 체내 조절 반응에 관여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결핍되면 염증이 나타나고 면역 기능이 손상될 수 있으며 특히 성장기에는 성장 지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선보이는 매나테크의 메가키즈는 성장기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오렌지 맛의 쫄깃쫄깃한 젤리로 맛있고 즐겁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메가키즈는 하루에 두 번, 일 회 세 개씩 섭취하시면 됩니다. 메가키즈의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중금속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먹이사슬 가장 하위 단계의 멸치를 사용해서 어린이의 건강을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디에이치에이는 뇌의 중요한 구성 성분입니다. 매나테크의 메가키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D를 부원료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메가키즈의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비타민 A와 비타민 D의 흡수율을 좋게 도와줍니다. 이 외에도 로즈마리 추출물, 허브 혼합 추출 분말, 그리고 알로에베라 겔이 함께 함유되어 있습니다. 매나테크의 멀티키즈와 메가키즈가 새로운 모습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균형적인 영양 공급을 위한 열두 가지 비타민, 미네랄 제품인 멀티키즈. 성장기 어린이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쓰리 공급을 위한 메가키즈. 매나테크의 멀티키즈와 메가키즈로 어린이에게 부족한 영양을 골고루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